저희 아쿠아그린텍은 청정제주의 풍부한 해양 자원들을 이용하여서 고부가가치 제품을 개발하는 것을 목표로 인류의 건강하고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저희들이 처음으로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된 해조류는 감태인데, 제주도에서 감태는 굉장히 풍부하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제주도에서만 난다는 그런 메리트가 있는 반면 약 이십 년까지만 하더라도 특별한 사용 용도가 없어서 오히려 환경오염의 원인이 되었기도 했었는데, 그 감태에서 여러 가지 기능성 성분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저희들이 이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링크 사업단을 통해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어떤 빅데이터 분석 자료를 받을 수 있었고, 그 결과로 나와 있는 자료를 통해서 저희들이 이제 완제품을 만들게 될 때 그때 또 시제품을 만들어야 되는 거에 사실 중소기업에서는 사실 부담스럽기도 하고, 시제품을 만들 때 들어갔던 비용이 백 퍼센트 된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뭐 중소기업은 굉장히 어려운데, 링크 사업단에서 그런 것들을 도와줌으로써 아주 훌륭하게, 어, 제품을 개발할 수 있는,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주도에 풍부하게 나와 있는 해양자원을 이용해서 그러한 해양자원을, 어, 고부가가치 산업화하고, 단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그렇게 만들어진 제품들이, 어, 인류의 건강과 그리고 아름다움과 행복에 조금이라도 기여할 수 있는 그런 회사를 만드는 게 당사의 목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공정씨 컴퍼니의 개발팀 아이티 피엠 맡고 있는 이동욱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공정씨 컴퍼니는 팜딩이라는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현재 앱은 농부들이 직접 출하 가격을 설정하여 팜딩 거래소에 밭대기 농산물 거래를 할 수 있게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링크플러스 사업단과 함께해서 좋았던 점은 우선 분석 단계에서 저희가 많은 고민이 있었는데 머신러닝 연구소에서 제공해준 내용대로 설계 단계를 거쳐서 그리고 이제 그 많고 많은 알고리즘 중에서 제일 좋은 알고리즘으로 구현 단계까지 완성을 도움받아서 저희 팜딩 플랫폼 내에 탑재를 할 수 있어서 그 부분에 너무 감사했습니다. 저희 공정씨 컴퍼니는 앞으로 당당한 농민, 달달한 소비자라는 키워드를 앞서 팜딩을 운영할 계획이며 팜딩 내에 가격 예측 에이아이, 생산량 예측 에이아이, 영농일지 에이아이 등 농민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컨텐츠를 제공하여 더욱더 서비스를 개편화하고 지속적으로 고도화하여 링크플러스 사업단과 함께 계속 지속적으로 협업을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폐플라스틱을 보다 쉽게 자원순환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한 회사입니다. 특히 이런 폐플라스틱 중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유무색 페트병을 쉽게 이렇게 분리 배출을 잘 할 수 있게 만들어서 이런 자원순환을 보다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개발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런 분쇄하고 압축하고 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지만 이런 부분들이 어떤 그런 그 자원순환을 하는 그런 소비자들에게 직접 보상이라든가 또 무게를 잴 수 있는 여러 가지 이런 그 소프트웨어적인 개발을 이런 링크 사업단을 통해서 보다 쉽게 이렇게 개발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링크 사업단뿐만 아니라 여러 어떤 제주도 내에 이런 폐플라스틱 관련돼 있는 소셜 벤처들과 협업을 통해서 해양 플라스틱이라든가 또 이런 일반 플라스틱이라든가 페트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수거부터 같이 이렇게 협업을 통해서 시작을 해서 업사이클링까지 나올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구조를 확실히 만드는 게 이번 성과를 통해서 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저희들이 분리수거를 잘한 이런 페트병들은 이런 모자라든가 옷이라든가 신발 등으로 이런 원단을 만들 수 있는 건데요. 이런 부분들을 저희들이 잘 활용해서 이런 원단들을 해외에 수출함으로 인해서 이런 그 자원순환뿐만 아니라 이런 수익도 올릴 수 있는 그런 구조로 갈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엘아이엔티 대표를 맡고 있는 이규백입니다. 저희는 아이티 기술로 농가를 돕는 농업 분야 스타트업이고요. 제주형 예비 사회적 기업으로 인증받은 소셜 벤처로서 아이씨티 기반 감귤 과수 생산 유통 모델인데요. 어, 쉽게 말씀드리면 스마트팜을 농가에 보급하여 농가가 아이티 기술을 활용해 농사를 효율적으로 지을 수 있도록 돕고 그 농가에서 생산한 농산물을 소비자에게 판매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비즈니스 모델 수립을 위한 컨설팅과 산학협력 알앤디 과제 발굴을 위한 선행연구로서 워밍업 공동연구 등 가족기업으로서 다양한 지원 사업에 참여할 수 있게 해주셔 사업 초기 스타트업에 꼭 필요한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먼저 비행 컨설팅을 통해서 저희 사업의 전체를 들여다보며 고객, 농가 등 다양한 이해자 중심으로 우리가 하는 일들을 들여다보고 우리 회사의 강점 중심으로 비즈니스 전략을 보다 구체적으로 수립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연구를 통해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이상 기후 환경에서 농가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었던 다양한 애로 요인, 농가 피해 요인들을 이렇게 데이터를 활용해 해결함으로써 재배 농가를 실질적으로 도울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유통에서 감귤의 품질이 경쟁력이고 농가 수익과도 직결되기 때문에 저희는 스마트팜 업체임에도 스마트팜을 양중심으로 다량 보급하는 게 아닌 농가가 스마트팜을 활용해 고품질을 과일을 생산할 수 있도록 실질적으로 지원해 가도록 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 회사는 장기적으로 감귤, 과수 분야 고품질 생산 데이터를 확보함으로써 이를 기반으로 미래의 경쟁력을 확보해 갈 예정입니다.
이브이패스는 스테이션 기반의 관리형 공유 전동 킥보드 플랫폼을 개발하고 서비스까지 하는 회사입니다. 스마트 모빌리티 분야의 올바른 문화를 만들고 또 그 저변을 확대하는 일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링크플러스 사업단과 업무 제휴를 통해서 저희가 그동안 가지고 있던 콘텐츠를 조금 더 관광객분들에게 잘 표현해 줄 수 있는 에이알 글라스를 개발했습니다. 이번 에이알 글라스를 통해서 저희의 콘텐츠를 조금 더 관광객분들에게 잘 소개해 줄 수 있는 기회가 되었고요. 앞으로 링크플러스 사업단과 더 좋은 관계 유지하면서 저희의 관광 활성화에 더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